하나님 한 번도 나를 실망시킨 적 없으시고 언제나 공평과 은혜로 나를 지키셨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지나온 모든 세월들 돌아보아도 그 어느 것 하나 주의 손길 안 미친 것 전혀 없네. 오 신실하신 주, 오 신실하신 주, 내 너를 떠나지도 않으리라. 내 너를 버리지도 않으리라. 약속하셨던 주님, 그 약속을 지키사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이후로도 영원토록 나를 지키시리라 확신하네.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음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백성이 두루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인 과자 맛 같았더라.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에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백성의 온 종족들이 각기 자기 장막문에서 우는 것을 모세가 들은니라. 이러므로 여호와의 진노가 심히 크고 모세도 기뻐하지 아니하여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어찌하여 주께서 종을 괴롭게 하시나이까? 어찌하여 내게 주의 목전에서 은혜를 입게 아니하시고 이 모든 백성을 내게 맡기사 내가 그 짐을 지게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을 내가 배었나이까? 내가 그들을 낳았나이까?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먹는 아이를 품듯 그들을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이 모든 백성에게 줄 고기를 내가 어디서 얻으리이까? 그들이 나를 향하여 울며 이르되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라 하온즉 책임이 심히 중하여 나 혼자는 이 모든 백성을 감당할 수 없나이다. 주께서 내게 이같이 행하실진대 구하옵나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즉시 나를 죽여 내가 고난당함을 내가 보지 않게 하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스라엘 노인 중에 네가 알기로 백성의 장로와 지도자가 될 만한 자 70명을 모아 내게 데리고 와 회막에 이르러 거기서 너와 함께 서게 하라. 내가 강림하여 거기서 너와 말하고 네게 임한 영을 그들에게도 임하게 하리니 그들이 너와 함께 백성의 짐을 담당하고 너 혼자 담당하지 아니하리라. 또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의 몸을 거룩히 하여 내일 고기 먹기를 기다리라. 너희가 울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에게 좋았다 하는 말이 여호와께 들렸으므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20날만 먹을 뿐 아니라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이는 너희가 너희 중에 계시는 여호와를 멸시하고 그 앞에서 울며 이르기를 우리가 어찌하여 애굽에서 나왔던가 함이라 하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추석 명절 잘 보내고 계십니까? 오늘은 수요 예배로 민수기 11장 4절에서 20절 말씀을 가지고 성숙한 신앙으로 자라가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심리학 용어 중에 성인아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성인아이는 문제 가정에서 자라난 사람을 가리키는 용어로 신체는 성인인데 정신 연령은 어린아이와 같은 수준의 사람을 지칭하는 표현입니다. 이 용어가 우리의 신앙에도 적용될 수가 있습니다. 오랫동안 신앙생활을 했음에도 여전히 어린아이와 같은 신앙 수준에 머물러 있는 사람을 지칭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타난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 그런 성인 아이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문 12절에서 모세는 어찌 주께서 내게 양육하는 아버지가 젖먹는 아이를 그 품에 품고 주께서 그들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으로 가라 하시나이까 라고 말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가리켜 젖먹는 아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분명 이스라엘을 지칭하는 비유적인 표현입니다. 그런데 왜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젖먹는 아이라고 했을까요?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은 수없이 많은 하나님의 은혜와 기적을 경험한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행동은 성숙한 사람들이 보여주는 행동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그들을 가리켜 여전히 젖먹는 아이라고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왜 젖먹는 그 신앙에 머물러 있었을까요? 저는 그 이유를 생각해 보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숙한 신앙이 무엇인지를 함께 생각해 보고자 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현대를 가리켜 감격이 상실된 시대라고 합니다. 우리 신앙에 있어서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깊은 감동과 은혜를 우리가 지금 경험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깊은 은혜를 받았던 적이 언제였습니까? 눈물, 콧물 쏟으며 하나님의 사랑에 목매어 했던 때가 언제였습니까? 혹시 너무 오래되지는 않으셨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기적적인 역사로 그 땅을 탈출하여 약속의 땅인 가나안 땅으로 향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그들 앞에 기다리고 있던 것은 비단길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황량하고 메말라버린 사막이었습니다. 풀 한 포기 물 한 방울 찾기 힘든 삭막한 광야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 길을 따라 하루하루 가나안을 향하여 행진해 나갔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쳐갔고 애굽에서 가지고 나왔던 양식들도 다 떨어져 버렸습니다. 더 이상 먹을 것이 남지 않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어려운 상황에서, 그런 힘든 상황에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내려주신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만나 곧 생명의 떡이었습니다. 그 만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치고 힘든 상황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힘을 주고 용기를 북돋아주는 천상의 양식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만나를 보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얼마나 기뻐했겠습니까? 만나는 광야를 걷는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첫 신앙의 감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황량한 광야 한가운데서 이스라엘 백성은 잊을 수 없는 하나님께로부터 큰 은혜를 경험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감격이 오래 가지 못했습니다. 시간이 흘러가면서 만나가 감격이 아니라 당연한 것으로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눈만 뜨면 으레 볼 수 있는 것이 되었습니다. 그러자 만나에 대한 신령한 감사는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이제 오히려 만나가 지겹게 느껴졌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만나에 대해서 불평하기 시작했습니다. 6절 말씀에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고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기력이 다했다고 합니다. 만나 외에 보이는 것이 없다고 합니다. 만나밖에 먹을 것이 없어서 그들의 기력이 쇠하여졌다는 뜻입니다. 만나는 단지 씨에 불과하고 모양만 진주를 닮았다라고 경멸하기까지 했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주신 생명의 양식이 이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조롱거리가 되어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젖먹이 신앙은 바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사랑과 은혜에 대해 감격을 잃어버린 신앙을 말합니다. 그래서 그의 입에는 불평과 원망만 남습니다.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사랑은 완전히 사라져버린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에서 하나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처음 사랑을 버렸다고 합니다. 잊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디서 잊어버렸는지 다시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고 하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모습도 처음 사랑을 잃어버리고 변질되었지 않았는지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사랑과 은혜가 이제 당연히 생각되어지고 이제 없어도 된다는 식으로 내가 살고 있지 않는지 우리 자신을 돌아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사람이라면 누구나 그에게는 예수님에 대한 첫사랑의 기억이 있을 것입니다. 처음 예수님을 만났을 때 얼마나 감격하고 기뻐하고 감사했는지 알 것입니다. 그때는 여러분 예배 시간에 찬양을 드리면 부르는 한 소절 찬양 가사마다 얼마나 목이 맸는지 모릅니다. 또 설교를 말씀을 들을 때는 한 말씀이라도 놓치지 않으려고 얼마나 애를 썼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찬양을 불러도 냉담하고 설교는 한쪽 귀로 흘려듣고 은혜에 대한 사모함은 완전히 사라져버린지 않았는지 여러분 우리 자신을 이제 돌아봐야 합니다. 그리고 처음 사랑을 회복해야 합니다. 처음 감격을 우리가 회복해야 합니다. 만나로 너무나 만족해했던 그때의 심령으로 다시 돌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성숙한 사람은 바로, 성숙한 신앙의 사람은 바로 첫사랑의 감격을 유지하는 신앙입니다. 두 번째, 성숙한 신앙은 현재 시련과 고난도 받아들이는 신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습관적인 신앙, 곧 매너리즘에 빠진 사람의 특징은 과거를 많이 회상한다는 것입니다. 과거를 통해 현재나 미래에 대한 비전을 꿈꾸는 것이 아니라 과거의 그 찬란함에만 집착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성도들은 심지어 자신이 예수 믿지 않을 때 누렸던 쾌락을 여전히 자랑합니다. 과거는 아름다웠다. 차라리 예수 믿지 않을 때가 더 자유롭고 행복했다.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것을 보고 누렸다. 내 인생은 참으로 가치가 있었고 즐거웠다. 라는 식의 말을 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실제로 그런 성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만나에 실증난 이스라엘 백성들도 과거 애굽의 시절을 떠올렸습니다. 그때가 최고로 행복했다는 것입니다. 18절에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애굽에 있을 때가 우리에게 좋았다. 그렇게 말합니다. 또 5절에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스라엘 백성은 만나가 실증나는 그 시점에 다시 애굽의 풍요로움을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어쩌면 그들이 말이 사실일지 모릅니다. 애굽 시절 그들은 온갖 비싼 과일과 채소를 먹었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그때 그 당시 그들은 노예였습니다. 매일매일 엄청난 노역으로 고통을 받으며 살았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그 고통의 기억은 지금 전혀 그들에게 떠오르지 않습니다. 잘 먹고 잘 살았던 기억만 지금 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대체로 원망과 불평은 비교를 통해서 나타납니다. 이 비교할 대상이 없으면 사람들은 보통 현재에 만족합니다. 지금 형편이 최고는 아니지만 그저 최선이라고 믿으며 삽니다. 하지만 비교의 대상이 있고 그 대상보다 지금 자신의 모습이 더 초라하면 원망과 불평이 생겨나기 마련입니다. 마치 이런 거죠. 다 같이 못 살면 돈 때문에 불평하거나 원망하는 사람이 적을 것입니다. 문제는 잘 사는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에 비해서 내 형편이 초라해 보이니까 마음에 불평이 생기고 원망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도 현재 자신의 형편과 과거 애굽에서의 생활을 비교했습니다. 그러니까 불평이 생기고 원망이 자랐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들이 떠올린 그 기억이, 그 과거의 기억이 전혀 정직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기억은 우리가 알듯이 정직하지 않습니다. 기억은 항상 변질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들이 애굽에 살 때 값없이 모든 것을 먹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값없이 먹을 수 있었던 것은 예나 지금이나 그들이 매일 먹고 있던 만나뿐이었습니다. 만나만 은혜로 거저 먹을 수 있는 것이었습니다. 나머지 것들은 모두 피와 땀을 흘린 수고의 대가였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은 그들이 애굽에서 겪은 고통을 빼버리고 풍요만을 기억했습니다. 그래서 애굽에 있을 때 좋았다 말하며 지금 현재를 원망하고 불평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젖먹이 신앙은 시련이나 고난은 기억하지 않습니다. 예수 믿기 전에 겪었던 아픔이나 그런 고난을 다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그 삶의 고통으로부터 우리를 건져주시고 우리를 해방시켜 주신 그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생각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과거가 아직도 찬란하게 보여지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아직 젖먹이에 불과합니다. 성숙한 신앙은 현재의 시련과 고난에서 도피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벗어버리려고 하지 않습니다. 성숙한 신앙은 현재의 시련과 고난을 안고 그것과 싸우며 앞으로 나가는 자입니다. 저는 여러분이 예수님을 믿는 지금 이 순간 고난과 어려움이 있다고 해서 과거 믿지 않았던 때의 그릇된 삶을 그리워하는 그런 사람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그런 젖먹이 신앙을 가진 자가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히려 현재의 아픔, 현재의 고난을 믿음으로 이겨나가는 그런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원합니다. 세 번째, 성숙한 신앙은 하나님을 항상 신뢰하는 신앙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말은 항상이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젖먹이 아이들의 특징이 뭐냐면 안달하며 떼를 쓰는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애들은 자신이 원하는 것을 얻을 때까지 떼를 씁니다. 그래서 때때로 온 동네가 다 떠나가도록 떼쓰며 울음을 터뜨립니다. 젖먹이 신앙 역시도 하나님을 향해 순수한 신뢰의 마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무조건 떼를 쓰며 하나님께 매달리면 들어주실 것이라는 태도를 갖습니다. 물론 유아가 그런 행동을 하면 그것은 당연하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젖먹이 아이가 무엇을 알겠습니까? 그런데 만약 다 큰 아이가 엄마의 젖을 찾는 그런 유아의 행동을 하면 어떻겠습니까? 얼마나 우스꽝스럽겠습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바로 지금 그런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울며 하나님께 떼를 썼습니다. 4절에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10절에 백성의 온 종족들이 각기 자기 장막문에서 우는 것을 모세가 들으니라. 18절에 너희가 울며 이르기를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이스라엘 백성들은 고기를 먹게 해달라고 계속 울면서 하나님께 떼를 썼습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기적이 몇 번이었습니까? 하나님은 수없이 많은 기적으로 이스라엘에게 행해 오셨습니다. 10가지 재앙으로 애굽에서 그들을 해방시키셨습니다. 홍해를 갈라 마른 땅같이 건너가게 하셨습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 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물이 없을 때는 바위를 쳐서 물을 터뜨리셨고, 썩은 물에는 나무를 던져 그 물을 달게 하셨습니다. 아침마다 만나로 그들의 양식을 제공해 주셨습니다. 얼마나 많은 기적들을 행해 오셨습니까? 그런데 왜 이스라엘은 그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는 것입니까? 젖먹이 아이처럼 왜 울면서 그들의 신세를 한탄하는 것입니까? 여러분, 참으로 이해할 수 없는 성인 젖먹이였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도우심과 일하심을 전혀 신뢰하지 못하는 신앙의 젖먹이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울며 원망하고 불평하는 이스라엘에게 하나님께서 이렇게 응답하십니다. 18절 하반절에서 20절 상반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실 것이라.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20날만 먹을 뿐 아니라 냄새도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시리니. 울며 고기를 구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고기를 주어 먹게 하신다고 합니다. 그것도 하루나 이틀이나 닷새나 열흘이나 20날이 아니라 고기 냄새를 싫어하기까지 한 달 동안 먹게 하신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 말씀은 무슨 뜻일까요? 고기를 달라고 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께서 그들이 필요로 하는 것 이상으로 고기를 주신다고 합니다. 고기 냄새를 싫어하기까지 먹게 하신다고 합니다. 이것은 마치 미운 놈에게 떡 하나 더 준다는 식으로 배고픈 아이에게 소화불량이 나도록 고기를 먹이신다는 느낌이 드는 말씀입니다. 곧 하나님께서 필요 이상으로 고기를 주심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태도가 잘못된 것임을 지적하시는 것입니다. 그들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불신한다는 것입니다. 민수기 11장 30절 이하에 보면 하나님께서 실제로 이스라엘 진곁 이편에서 저편까지 사방으로 각기 하룻길 되는 지면 위에 두 규빗 90cm의 차도로 메추라기 떼를 보내어 주십니다. 그리고 그 고기가 이 사이에 씹히기도 전에 재앙으로 이스라엘 백성을 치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울며 떼를 쓰는 이 행동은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는 행동이 결코 아닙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성인이 젖먹이 흉내를 내는 것뿐입니다. 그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분노하시면서 그들을 징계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더 이상 유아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거기서 말하는 어린아이는 엄마에게 젖달라 울어대는 갓난아기를 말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어린아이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수하게 반응하는 사람을 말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자신의 이론이나 경험을 덧붙이지 않는 사람을 말합니다. 말씀이 지시하는 내용 그대로 온전히 순종하는 사람을 가리켜 어린아이의 순수성에 빗대어 말씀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 모두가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그 믿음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 위해서는 젖먹이 신앙을 우리가 버려야 합니다. 물론 사람마다 신앙의 성장 속도는 다릅니다. 어떤 사람들은 오랜 유아기를 거치기도 합니다. 세심한 보살핌이 필요하기도 합니다. 자주 울며 발부둥치며 떼를 쓰기도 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사랑스러운 손길로 그를 다독여 줘야 합니다. 그런데 몸은 자라는데 여전히 어린아이에 머물러 있으려고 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전히 울며 떼쓰는 아이에게는 젖 대신 회초리를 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1절에 내가 어렸을 때는 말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깨닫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고 생각하는 것이 어린아이와 같다가 장성한 사람이 되어서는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다고 했습니다. 어린아이의 일을 버렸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또 하나님의 교회가 나를 위해서 무엇을 해줄 것인가 생각하는 신앙에서 이제 우리가 벗어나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내가 하나님의 뜻을 묻고 그분의 뜻을 따라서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우리가 헌신하고 수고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내게 맡겨준 하나님의 사명을 묻고 주님의 교회를 섬기고 영혼들을 돌보는 그런 성숙한 신앙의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런 성숙한 신앙의 삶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워나가시는 주의 자녀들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숙한 신앙의 사람들은 첫사랑의 감격을 유지하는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첫사랑의 감격을 잃어버렸다면 이 시간 다시금 그 첫사랑의 감격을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던 그 놀라운 사랑을 다시금 기억하고 아버지 다시금 그 사랑을 회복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젖먹이 신앙인처럼 과거를 되돌아보는 사람이었습니다. 이집트의 노예 시절, 믿지 않는 시절, 그때 그 시절을 기억하며 그리워하는 사람의 모습이었습니다. 주님, 우리의 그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과거를 이제 돌아보지 말게 하시고 지금 현재가 내 삶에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앞으로 하나님이 행하실 놀라운 일들을 믿고 앞으로 전진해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 어떤 일이 일어나도 항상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내 삶에 베풀어 주신 그 놀라운 은혜를 기억하며 그 어떤 순간이라도 하나님, 주님을 불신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신뢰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렇게 성숙한 신앙으로 우리 모두가 자라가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다함이 없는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과 위로하심이 성숙한 신앙의 삶을 살기를 소원하는 사랑하는 성도들 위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